이번 기회에 확 밟아버렸어야 되는데. 완전 공장 뺑뺑이 열박해 별거 아니잖아. 마이너스 이 점. 아니, 진짜 일소대장한테 관심.
아니야.
지금 당장 시말서 작성해서 다음 회의 때까지 나한테 갖고 와.
아이 새끼가 진짜 씨, 끝까지 씨.
충성! 이병 이지운 금일부로 이소대의 전입을 명받았습니다.
자, 오늘부로 우리 소대에 새롭게 전입 온 신병이다. 다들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
잘 해줘야 됩니다.
어, 특히 누가?
지훈이 잘해보자.
더 할 말 없어?
어, 우리 그 이소대 가족, 아니 가족 같은 곳이야. 정말 앞으로 잘해보자. 가족, 같이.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난치지 말고. 자, 다들 본인들 신병 때 생각하면서 잘 해줄 수 있도록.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훈이 짐을 좀 풀어야 되는데 누구 지훈이 좀 담당해줄 사람 있어?
일병 최승규.
아이, 도무지 우리 소대는 우리 솔선수범하는 승규가 없으면은 돌아가지를 않네. 누구랑은 다르게. 그래, 그럼 승규가 잘 해주고.
네, 알겠습니다.
그래. 아, 그 면회 외박 휴가 오늘 중으로 수합해서 제출하고.
네, 알겠습니다. 주소.
충성!
승규 네가 짐 정리해주고. 네, 알겠습니다. 효자야, 네가 좀 먹을 것 좀 사와라.
서울대 재학 중에 왔습니다.
서울대?
예, 맞습니다.
이야, 공부 좀 했나 보다. 브레인이네.
아닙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효선배님도 서울대 아니십니까? 어? 아, 난 서쪽에 있었지. 아, 참, 이 새끼 일부러 이씨. 아, 아닙니다. 저도 헷갈려서. 너 인생도 한번 헷갈려 볼래? 죄송합니다. 군과 전우 하나, 둘, 셋, 넷.
결애에 늠름한 아들로 태어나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보람찬 하루 일을 이 강산은 내 숨막히는
정설 간다. 팔도사나이. 푸른 소나무. 최후의 오군. 이야, 어, 브레인 맞네. 잠깐, 중대구호는?
천하를 뒤흔드는 우리는 무적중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A급 맞네. 누구랑은 다르게. 그지? 아, 죄송합니다.
아, 저 그리고 누나 한 명 있습니다.
그리고 뭐? <laughs> 처남, 왜 이제 나타난 거지? 형 군생활 갑자기 설레게?
저 그리고
아, 뭐야, 뭐, 뭐 또 있는 거야?
여기 있습니다.
뭐야? 저 이거 누나 사진 맞아? 이거 뭐야 이거?
조만간 아이돌로 데뷔합니다.
아이돌? 아, 내가 아는 그 걸그룹, 걸그룹 얘기하는 거야? 쉣!
근데 아직 안 끝났습니다.
지훈아, 너 이 새끼 형 지금 심장 터질 것 같으니까 천천히 얘기해. 천천히 얘기해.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면회 오기로 했습니다.
이 새끼 지훈아!
참, 멤버들도 같이 온다고.
왜? 잠깐만, 지훈아. 아, 너 이거 지금 책임질 수 있어도 지금 허언병 걸리고 그런 거 아니야? 너 이거 어떻게 책임지려고 그래? 내가, 아, 내가 아는 신병은 이런 데이터가 없는데? 맞아?
얘기 다 됐습니다.
야, 찐 서울대는 달라!
충성 사병 오진영 이수영 말씀 왔습니다. 들어도 되겠습니까?
이미 들어와놓고 뭐야?
소식 듣고 왔습니다. 걸그룹 면회 온다는 소식!
아니, 지금 무슨 소문이 벌써 퍼져. 뭐 스타링크야? 파이브지야?
실례지만 저도 같이 참석해봐도 되겠습니까?
되겠냐? 어? 상병 나부랑이 상나가? 그리고 네가 거길 참석을 왜 하니?
짜잔. 곧 있으면 전역하시는데 저 오진영 보급계원으로서 A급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Hyojason 병장님.
준비. 아, 저 사람은 저...
충성!
A급 맞아.
너 면회 신청했더라?
뭐?
아니, 뭘 놀라고 그래. 면회 신청 명단 보고 물어보는 건데. 뭐 가족분들 오시는 거야?
아, 그 가족이 아니라 그 지훈 있잖아, 신병.
신병?
아니, 그 우리 얼마 전에 왔던 신병.
어어어.
그 가족분들이 온다고 하시더라고.
어. 근데 네가 왜 거기를?
아니, 그러니까 분대장으로서 가족분들이 오셨을 때 지훈이가 군생활 잘하고 있다 얘기를 해주면 걱정도 덜고 지훈이도 군생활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 아, 그리고 신병 때 생각하면서 잘해주라며. 생각해보니까 나도 우리 부모님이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셨던 것 같더라고.
그치, 잘했네. 아무래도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아.
어.
그치. 우리 효병장이 이렇게 분대원들 아끼는 사람인지 몰랐네. 그러면은 뭐 승규나 효자 때도 첫 면회 때 같이 참석했나?
승규 효자? 아, 승규 때는 내가 분대장이 아니었고 그 효자 때는 내가 외박, 그러니까 휴가 나갔을 텐데 아마 확인을 해봐야겠네. 저 담배 한 대만 피고 와도 되나?
어, 이상한데. 쟤 저렇게 남을 잘 챙기는 사람이었다고? 근데 오진영이는 뭐야?
누나!
어, 지훈아!
Hyojason 병장님?
어.
제 겁니다.
뭐가?
맨 오른쪽 그 사랑님, 제 사람입니다.
야야야야야.
엄마 먹으래. 어. 먹어. 네, 말씀했던 효자손.
아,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그러면 선배님이라고 불러도 되는 거죠?
저희 소대장님 아니십니까?
음, 개소리야. 참, 야, 저기 소대장 왜 이러는 거야? 왜 계신 거야?